경계선 성격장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더라인 Personality Disorder라고 하죠. 보더라인 경계선 성격장애는 어, 강렬한 애정과 분노, 애증이 교차하는 어, 그런 불안정한 대인관계를 특징적으로 나타내는 성격장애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런 성격장애를 지닌 사람들은 심한 충동성을 나타내고요. 때로는 공격적인 행동이나 자해, 자살과 같은 아, 자기 파괴적인, 자기 손상적인 행동을 나타내서 때로는 아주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이 경계선이라는 말은, 보더라인이라는 말은 아, 원래 그 신경증과 정신병, neurosis와 사이코시스의 경계에 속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때때로 보면 신경증처럼 현실 감각이 어, 뭐 잘 되어 있는데 간헐적으로 어, 사이코시스, 정신병 환자처럼 현실 감각이 혼란스러워지는, 그래서 어, 양쪽의 성향을 다 가지고 있거나 그 경계에 해당된다, 심한 증상을 나타낼 때도 있다 라고 해서 어, 보더라인이라는 이름이 붙게 됐습니다. 이 경계선 성격장애의 핵심적인 이제 그 특징을 살펴보겠는데요. 첫째, 이 경계선 성격장애자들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버림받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을 느끼고 버림받지 않기 위해서 필사적인 노력을 한다는 겁니다. 뭐 연인 관계든 어떤 관계에서 혹시라도 저 사람이 나를 멀리하거나 싫어하거나 나를 버리지 않을까, 실제적이든 상상적인 것이든, 그래서 상대방이 나를 버리고 떠나가지 않도록 필사적인 그런 행동을 나타낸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어, 대인관계에서 다른 사람을 극단적으로 이상화하거나 또는 극단적으로 평가절하하는 이제 이런 불안정하고 강렬한 애증이 관여되는 어, 대인관계 방식을 지닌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경계선 성격장애를 지닌 사람들은 어, 이제 혹 연애를 하게 되면 초기에는 상대방을 이상화하면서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강렬하게 상대방을 사랑합니다. 근데 무언가 상대방이 자신을 무시하거나 자신의 욕구를 좌절시키면 평가절하, 극단적인 상대방을 아주 그, 어, 무시하고 때로는 폭력을 가하고 상대방을 어, 이렇게 모멸감을 주는 이제 이런 언행을 통해서 상대방을 공격하는 강렬한 애정과 증오가 이렇게 순환 반복되는 이런 대인관계를 나타내는 게 특징입니다. 또 세 번째는 정체감의 혼란을 지니는데, 내가 어떤 존재인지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런 정체감이 불안정해서 어, 뭔가 이제 허무감이라든지 이런 내가 어떤 존재인지, 이런 상황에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자기 인식에 대한 불안정성이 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는 굉장히 외향적인 모습을 보이다가도 또 어떤 상황에서는 굉장히 내향적인, 이런 자신도 혼란스럽고 주변 사람도 혼란스러운, 저 사람이 도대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그런 그 인식이 불확실할 수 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이 경계선 성격장애를 지닌 사람들은 자신에게 손상을 줄 수 있는 충동적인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돈을 갑자기 왕창 낭비하거나 무모한, 문란한 성관계를 맺거나 그런 마약이나 뭐 알코올과 같은 그런 물질을 남용하거나 무모하게 운전을 하거나 폭식을 하거나 이런 두 가지 이상의 영역에서 아주 충동적인 행동을 통해서 자신에게 피해가 될 수 있는 행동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다섯 번째로 반복적인 자살 시도 또는 자살하겠다라는 위협 또는 실제로 자살 행동을 하는 이제 이런 자살, 자해와 관련된 행동을 나타난다는 거고요. 여섯 번째는 어, 기분 변화가 심하다는 겁니다. 정서적으로 매우 불안정하다. 그래서 어, 아주 굉장히 강렬한 불쾌감, 강렬한 짜증, 불안을 느끼기도 하고, 또 이제 그와 반대로 또 강렬한 어떤 흥분, 긍정적인 감정에 환호하는 이런 불안정한 정서를 나타낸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로 혼자 있게 되면 어, 견디지 못하는 공허감, 이런 만성적인 공허감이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여덟 번째로 어, 이 경계선 성격장애자들의 그 문제 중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분노 조절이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적절하게 상대방의 사소한 어떤 그 좌절 행동에 대해서 어, 부적절할 정도로 심한 분노를 느끼고 어떤 지나친 공격적인 행동을 해서 대인관계나 상대방에게 어떤 손상을 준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간헐적으로 어, 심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망상과 유사한 비현실적인 생각이나 또는 어떤 자기 정체감의 혼란이 나타나는 해리 증상을 일시적으로 나타내기도 한다는 점입니다. 이제 이런 점에서 경계선 성격장애는 간헐적으로 혹시 이게 정신병적인 증상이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 정도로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이지만 또 대부분의 시간에는 정상적인 의식을 지니고 있다는 겁니다.